뭐야? 카렌의 빨간 구두, 발에 딱 맞는 빨간 구두를 신고 음악이 끝날 때까지 춤을 추시면 유물을. 뭐 오늘 이상한 걸 많이 준비했네. 이거 딱 봐도 이 구두 아니야? 이거 같은데? 아닌가? 크긴 하네 이게 좀. 아, 이건 작은데. 이건 작아요. 이게 딱 맞네. 이게 딱 맞는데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너무 창피하잖아. 그리고 이 음악이 어떻게 쳐요? 아니, 이거 많은 분들이 보고 있어 지금. 아니, 얼른 춤춰요가 아니고 오디오 감독이랑 같이 좀. 감독님 좀 도와줘. 아, 감독님 이거 하라잖아. 오늘 집에 안 가고 싶어 감독님. 빨리 와. 어디가? <laughs> 어디가? 지금 아직 안 끝났잖아. 오랜만에 자괴감이 좀 드네. 네, 내 중간 추면서 감독님 이쪽으로 살짝살짝 우리 둘을 봤거든. 네, 봤어요. 네. 아, 또 오늘 양말을 또 파란 양말을 신고 와가지고. 일단 가겠습니다. 자, 어디로 가야 되죠? 어? 탐스! 우린 어떤 사이다? 칠성 사이다. 탐스. 아우, 시원하다.
당신은 지금 인어공주의 물약을 마셨습니다.
뭐라고요?
지금부터 1분 동안 침묵을 유지한다면 보상을 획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 근데 지금 침. <laughs> 아니. <laughs>
1분도 버티지 못하다니 당신은 이 유물을 가질 자격이 없습니다.
아니, 이렇게.
아니 내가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아니 미션이란 게 내가 상호하 합의하에 동의하에 하는 거지. 아니 이 쉬운 게 아니지 나한테는. 왜냐면 나 못 참죠? 아니죠. 참을 수 있죠. 참을 수 있는데 이건 아니죠. 예? 봤죠? 봤죠? 이렇게 갑자기 시작하면 안 되죠. 예? 탐스 먹었죠. 근데 갑자기 하래죠? 안 되죠. 나한테 좀 시간을 줘야죠. 예? 운동을 하기 전에 준비 운동 하듯이 이것도 말하기 전에 그럼 나한테 기회를 줘야죠. 아니죠? 진짜 말 많다? 나 정말 진짜. 내가 이 바닥에서 이 변화무쌍하고 거친 바닥에서 살아남는, 예? 나 나름대로의 내 장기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거를.